그럴 수도 있겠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사실 뭐 저도 두 분 말씀대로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그 이런 이제 국민의힘에서의 변수들이 발생이 안 됐으면 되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긴 해요.
네네.
근데 이제 저는 조금 그래도 계속 걸리고 걱정이 되는 게 한덕수인데 에, 다른 사람들에게 없었던 이 윤석열에게의 김건희 그리고 한덕수에게 한덕수의 부인이 있단 말이죠.
네.
그리고 김건희와 어, 한덕수 부인은 뭐 증언에서 나오는 것처럼 뭐 어머니 딸과 같은 엄청난 가까운, 그것도
엄청나게. 예.
네.
같은 가치 주술을 그렇게 믿으면서, 그리고 예전에 뭐 대사도 지내고 했었지 않습니까? 해외 공관에서 같이 근무하셨다라는 분들 말씀 들어보면 거의 부인이 대사였다.
예, 주미대사를 했으니까.
네, 그
아,
거의 다
정도로.
오,
똑같아요.
네.
브이제로로 또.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브이제로예요, 진짜.
사실 지금 두
예,
네.
윤석열, 김건희와 똑같은 의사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을 수 있어서 어, 상당 부분 뭐 내란까지도 김건희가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희가 보는 것처럼 이런 대선판도 어, 김건희와 한덕수 부인이 짜고 있을 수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쫄보 한덕수도 부인의 어, 뭐 결정에 의해서 나올 수도 있지 않나.
맞아요. 예, 구조가, 구조가.
또 하나는 어쨌든 저는 이 사태가 다 정리가 내- 되고 나면 본격적인 내란 수사가 확대가 될 텐데 한덕수 역시 피의자 선상에 들어갈 갈 것이고 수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십이월 삼일 이후에 한덕수가 했던 모든 행동은 어, 잘못하면 깜빵을 갈지도 모른다는 판단하에서 모두 다, 다 본인이 감옥을 가지 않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해왔다.
네네.
저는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세 사람의 헌법재판관 후보를 임명하지 않은 부분, 이번에 무리해서 가처분 인용된 이 두, 두 사람의 어, 헌법재판관 지명한 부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할 수 있는 한 모두 다 다 내가 감옥 가지 않는 방향의 의사결정.
어.
그러면 어, 만약에 그 어, 대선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어떠한 답도 없고 본인이 대선에 직접 나가서 이기는 거 외에는 내가 감옥을 안 갈 방법이 없다라고 판단하면 저는 대선 나온다라는 거죠.
어. 지금 거의 그 임박하지 않았어요? 본인이 나가서 이기지 않는 한.
뭐 그러니까 한 이 주 지금 남은 시점인데 제발 이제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데비스님께서 한덕수 탄핵 마려움이라고 해주셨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탄핵을 어거지로 당해서, 그러니까 이완규 등등을 어, 기각이 딱 어, 안 됐으면, 저 인용이 안 됐으면, 기각이 되면 어, 봐라 내가 옳지 않았느냐 하면서 지금 심판복을 딱 벗고 링 위로 올려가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탄핵을 제발 시켜주세요, 이런 입장으로 보여졌는데 민주당에서 탄핵을 안 했습니다.
네.
의총 이런 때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아, 탄핵 안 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아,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논의를 많이 하지는 않았고요. 예, 지금 시점에서도 탄핵은 물론 마음으로야 뭐 열두 번도 더 탄핵을 하고 싶은데 제가 사실 김문수 고용노동부 전 장관 어, 청문회 때 어, 국적 논란 부분을 질의를 하고 예, 예, 그 부분이 이제 뭐 크게 예, 논란이 되었는데 제가 시간 지나고 나서 좀 후회를 했습니다.
네. 네네. 아, 직접. 네네.
아, 그 질문 하지 말걸.
음흠.
김문수 너무 띄워줬다.
네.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고 본인도 너무 많은 말을 해왔고 그런 증거들이 다 남아있고 영상들이 다 있죠. 비난할 게 얼마나 많은 이상한 사람입니까? 근데 제가 입을 다물었습니다. 뭐 조금이라도 더 주목을 받을까 봐. 한덕수 탄핵 역시도 좀 유사한 측면이 있지 않나. 저는 뭐 지금 상황에서는 탄핵을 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결과적으로 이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합니다. 그 손자병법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최고의 전법이라고 이제 사자성어처럼 이제 여덟 구절 이렇게 딱 나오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전법이 있다. 약 올려서 피 말라 죽게 하는 거, <laughs> 약 올라서 배 아파서 떼굴떼굴 구르다가 어, 지게 하는 거, 이게 제일 좋은 법, 좋은 전법 아니야 이렇게 농담을 하는데요. 피디님 그 갤럽의 여론조사 혹시 한번 띄워주시고요. 박사님, 그 이렇게 이제 수많은, 아, 저기 지금 보시면 뭐, 어, 듣는 도토리 분들 기분 나쁘시겠지만 도토리 키재기처럼 독보적으로 삼십팔 퍼센트 이재명, 저, 지금 다 후보라고 통칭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있고 홍준표, 한덕수, 김문수, 하, 저 희한하게 저 칠칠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동훈 육, 이준석 이, 어? 안철수는 아예 없네요. 나경원도 없고. 자, 그러다 보니까 저들이 이제 혼자는 안 되고 인해 전술로 막 하다가 반 이재명 전선, 반명전선이라고 그러면 헷갈려요. 저 명태균도 있고 그래서 <laughs> 반 이재명 전선에 그 무슨 빅텐트 뭐 이런 소리를 해요. 어, 텐트를 얼마나 크게 칠지 모르겠는데 과연 그런 게 통할까요?
아, 제가 볼 때 진짜, 진짜 아까 뭐라 했지? 봉숭아학당이라고 그러셨잖아요.
네네.
봉숭아학당에서 하는 짓거리들이죠. 저, 전 제일 웃긴 게 뭐냐면 내란 특검 거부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명태균 특검 거부하, 거부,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런 전, 그런 정당이 반 이재명 깃발을 들고 나와서 표를 얻겠다고 얘기를 한다? 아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인 거고요. 그다음에 구조화되는 형태가 너무 좀 강고해요. 그러니까 이재명 그 후보에 대한 지지세가 매우 강고하고 이 강고한 게 이제 삼십팔 퍼센트로 등장했습니다만 더 무서운 징표는 양자나 삼자 대결을 하게 되면 과반수가 넘어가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옵니다. 이건 제가 볼 때 과반수가 넘어간다면 어떤 뭐를 하더라도 소위 엄청난 큰 사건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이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저 그렇다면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 사실을 안다면 가장 현명한 선택은 자기의 어떤 핵심 지지층들만을 위해서 호소하는 게 가장 어쩌면 현명한 선거운동 방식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도 못 잡아주게 되면 당이 사분오열되고 나중에 당 자체가 쪼개질 가능성이 되게 매우 노-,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만약에 국민의힘의 어떤 주요한 당직을 맡고 있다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욕 바지로 얻어먹더라도 극우 지지층들과 티케이 지역을 결사적으로 옹위하는 선거 전략을 채택하는 것이 저는 가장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어, 오히려 현재 기준으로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국민의힘이라면, 왜냐하면 여기서 이겨가지고 뭐 텐트를 만들겠다?
음.
텐트를 만들 땅도 없고요. 못을 박을 땅도 없어요. 제가 볼 때 거의 콘크리트 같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전.
어느 분이 농담하시는데요. 텐트를 여러 개를, 스몰 텐트를 여러 개를 쳐놓으면 비바람이 불 때 한두 개, 뭐 여러 개 날라가고 몇 개가 남을 수 있잖아요. <laughs> 빅 텐트를 쳐놓으면 이재명 후보가 워낙 세서 한 번에 다 날아간다. 이렇게 농담도 하시더라고요.
텐트가 찢어지겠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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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텐트가 제대로 된 텐트가 있겠습니까?
네.
자기네들끼리 서로 지금 동상이몽하고 있고 저 중에 누구 한 명이 텐트라고 하는 게 결국 한 명을 추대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양보한다는 건데 저기서 지금 양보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네. 그러겠죠.
지금 다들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건 불가능한 얘기죠.
음. 그렇죠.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